어떻게 해야 하는지, 무엇을 해야 하는지, 왜, 왜, 왜 해야 하는지 알 수 없을 때 달리다굼 죽었던 소녀가 살아나고 날마다 막힌 입, 막힌 입이 열리는 예수님 말씀으로 나침반 삼아요. 말씀 따라 순종하는 어린이 선생님의 소망. 말씀 따라 순종하는 어린이 예수님의 기쁨 되어요. 말씀 따라 순종하는 어린이 부모님의 행복. 말씀 따라 순종하는 어린이 예수님의 기쁨 되어요. 어떻게 해야 하는지, 무엇을 해야 하는지, 왜, 왜, 왜 해야 하는지 알 수 없을 때 거친 바다 풍랑과 바람을 잠재우고 오병이어로 오천 명을 먹이신 예수님 말씀으로 등불을 삼아요. 말씀 따라 순종하는 어린이 선생님의 소망. 말씀 따라 순종하는 어린이 예수님의 기쁨 되어요. 말씀 따라 순종하는 어린이 부모님의 행복. 말씀 따라 순종하는 어린이 예수님의 기쁨 되어요.
사랑하는 초등부 친구들 안녕. 전도사님은 어, 야곱 삼, 사 학년을 담당하고 있는 한혜순 전도사예요. 오늘은 전도사님하고 함께 예배 드리겠습니다. 먼저 기도할 거예요. 자, 두 손 모으고 우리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기도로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너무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사랑하는 주일학, 초등부, 주, 주일학교 초등부 친구들 불러주셔서 이 시간 예배 드릴 수 있게 하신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신령과 진정으로 드려지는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이 시간을 통하여서 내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못한 죄, 불순종한 죄 깨달아 회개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앞으로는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고 하나님 말씀 따라 행할 수 있는 힘과 능력 얻을 수 있는 성령 충만함 받을 수 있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나에게 말씀해 주시고 만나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예배는 누구를 만나는 시간이라고 했죠? 맞아요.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나 주시겠다고, 나를 만나 주시겠다고 이 시간 불러주신 거예요. 거룩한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피로 나도 깨끗하게 하시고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셔서 이 시간 만나 주신다는 거 정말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자, 이 시간 예배 드렸으면 좋겠어요. 그럼 우리가 할 수 있는 거 뭐가 있죠? 맞아요. 바른 자세, 또 양말도 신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거, 가장 표현할 수 있는 그 마음 가지고 감사의 마음 가지고 이 시간 예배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나 주실 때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만나 주세요. 이 말씀을 오늘 들을 건데, 자, 이 하나님의 말씀을 성경책, 자, 준비돼야 됩니다. 자, 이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한다 그랬죠? 맞아요. 보고 듣고 지키는 겁니다. 자, 이 말씀을 보고 듣고 지켜야지만 되는 거예요. 그냥 아, 내가 말씀 읽었다, 아, 오늘도 말씀 들었다 이렇게 끝나는 게 아니라 지키지 못하, 못했다, 이걸 말씀을 들었을 때, 봤을 때 깨닫게 되면 뭐 해야 되는 거예요? 맞아요. 회개하는 거고 앞으로는 이렇게 살아야 되겠다 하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기도해야 되는 겁니다. 그럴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예수님 따라 하나님 말씀 순종해서 천국까지 갈 수 있게 해주시는 거예요. 자, 오늘 이 말씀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듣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다니엘서 삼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 말씀이에요. 자, 성경책 있는 친구들은 지금 찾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니엘서는 구약 성경에 있어요. 다니엘서 삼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 말씀. 자, 어, 성경책 없는 친구들은 화면 보고 같이 읽을 거고 아직 빠르게 못 찾은 친구들도 화면 보고 같이 읽을 거예요. 자, 성경책 다 찾은 친구들은 성경책 보고 읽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할게요. 만일 그럴 것이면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극렬히 타는 풀무 가운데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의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아, 다시 읽겠습니다. 다시 읽을게요. 만일 그럴 것이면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극렬히 타는 풀무 가운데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왕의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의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다니엘서 삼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 말씀. 아멘. 자, 오늘 함께 읽은 말씀을 본문으로 그리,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감사해요 라는 제목의 말씀 함께 듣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라고 고백했던 사람들이 있는데, 자, 누구냐면, 자, 맞아요. 우리 다니엘과 세 친구들입니다. 자, 다니엘과 세 친구들은 어떤 사람들이었죠? 소년 때, 어렸을 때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던 친구들이었어요. 자, 이 친구들이 처음에 그 바벨론 지역에 가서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서 그 땅에서 받았던 시험이 있었습니다. 어떤 시험이었죠? 네. 자, 우리 친구들이 알다시피 왕의 진미를 먹으라는 이 시험 앞에 이 왕의 진미, 왕이 배설하는 이 음식은 하나님 말씀을 기준으로 했을 때, 이 하나님 말씀을 기준으로 했을 때 먹어서는 안 되는 음식이었어요. 그런데 이 음식을 먹으라고 하는 거예요. 그랬을 때 이 다니엘과 세 친구는 어떻게 했죠? 네, 뜻을 정하여 왕이 주는 이 음식은 먹지 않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리고 물과 채소를 먹기로 해요. 자, 그랬을 때 어떻게 됐어요? 환관장에게 은혜를 입게 하셔서 그렇게 하게 하셨고 십 일 후에 자, 다른 소년들보다 왕의 진미를 먹고 정말 아주 잘 먹고 한 그 소년들보다 훨씬 건강하고 얼굴에서 빛이 났습니다. 자, 이것을, 이것을 본, 어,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냐면 다니엘서 일 장 십칠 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이 네 소년에게 자, 뜻을 정하여 하나님 말씀을 기준으로 이 정말 위험하고 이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께 하나님 말씀을 기준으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기로 결정하고 순종을 했더니 지식을 얻게 하시고 모든 학문과 재주에 명철하게 하시고 또 다니엘에게는 모든 이상과 몽조를 깨달아 알게 해주셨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자, 그럼 이 다니엘과 세 친구들에게 이렇게 귀한 것들을 주신 분이 누구세요? 하나님이세요. 그리고 어떻게 했을 때 주신 거예요? 뜻을 정하여 기도하며 믿음으로 순종한 자들에게. 아멘. 자, 그 후에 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이 다니엘과 세 친구들이 자, 당시에 그 느부갓네살 왕이 꿈을 꿨는데 이 왕이 내가 무슨 꿈을 꿨는지 또 이 꿈을 해석하지 못하면 이 꿈이 어떤 꿈인지 또 이 꿈을 해석하지 못하면 다 죽여버리겠다. 그런 상황이 펼쳐졌어요. 이런 상황이 너무 어이가 없죠. 그런데 그때 이 다니엘과 세 친구가 어떻게 했냐면 이 세 친구도 죽게 생긴 거예요. 왕의 꿈을 어떻게 알겠어요? 또 그 왕의 꿈을 알지도 못한 꿈을 어떻게 해석하겠어요? 그때 이 다니엘과 세 친구는 기도했습니다. 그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알게 해주셨어요. 왕이 꿈을 꾼 내용과 그 꿈의 해석을. 그래서 이 왕은 그 다니엘과 세 친구를 통해서 꿈을 알고 그 꿈의 해석을 알게 된 이 왕이 이 다니엘과 세 친구들이 믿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영광을 돌렸습니다. 그리고 이 다니엘은 어떻게 했냐면 이 바벨론의 온 도를 다스리고 많은 박사들 중에 가장 으뜸이 되는 어른으로 삼았어요. 그리고 왕궁에 있게 했습니다. 그리고 다른 세 친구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각 바벨론의 도를 다스리게 했어요. 자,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온 이방인들이에요. 그런데 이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정말 다른 어떤 바벨론의 그 당시 사람들보다 더 높은 자리에 있게 해주신 거예요. 자, 그런데 그럼 이런 자리에 있었을 때 어떻게 했을까요? 시기하고 질투하는 사람들이 있었겠죠? 자, 이 일이 또 벌어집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어떻게 명령을 하냐면 다니엘서 삼 장 오 절에 볼게요. 다니엘서 삼 장 오 절에 보니까 너희는 나팔과 피리와 수금과 삼현금과 양금과 생황과 모든 악기 소리를 들을 때, 자, 이 모든 악기, 엄청 많은 악기잖아요. 이 악기의 소리를 들을 때 엄청 화려하고 시끄러울, 엄청 시끄러울 것 같아요. 이 소리를 들을 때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금신상에 절하라 하고 이렇게 명령이 떨어집니다. 친구들, 자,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금신상, 자, 이거 하나님 말씀의 기준으로 봤을 때 이 금신상에 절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겠죠? 하나님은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고 하셨고 또 우상 숭배하지 말라고 하셨고 절하지 말라고 하셨어요. 자, 이랬을 때 이, 하지만 그러면 이 다니엘과 세 친구는 분명히 이 말씀을 알고 하지 말아 않겠다고 분명히 결심하고 그 뜻을 정했을 거예요. 그런데 그 다음에 정말 중요한 얘기가 있어요. 육 절에 보니까 누구든지 엎드려 절하게 하지 안, 절하지 아니하는 자는 즉시 극렬히 타는 풀무에 던져 넣으리라. 만약에 너네들이 이런 정말 이 음악 소리가 난 다음에 소리가 난 다음에 절하지 않으면 느부갓네살 세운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이 금신상에 절하지 않으면 극렬히 타는 풀무불에 던져버리겠다. 이건 죽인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 다니엘과 세 친구들이 금신상에 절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풀무불에 타 죽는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이랬을 때 이 다니엘과 세 친구는 어떻게 했을까요? 맞아요. 항상 그러했듯이 위기가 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이것이 해야 될 것과 하지 말아야 될 것 구분을 한 다음에 정말 내가 죽을지라도, 내가 어떤 일을 당할지라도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믿음으로 순종하기를 정말 주님 앞에 구했을 거예요. 이번에도 그렇게 했겠지요? 자, 이런 상황에서 이 세 친구들이 시기하고 질투하는 자가 있다고 했었습니다. 자, 이 시기하고 질투하는 자가 고발을 한 거예요. 느부갓네살 왕이요. 자, 당신이 세운 이 금신상에 자, 음악 소리가 막 나며 분명히 절하라고 했고 절하지 아니한 자는 극렬히 타는 풀무불에 던져버리겠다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는 자가 있습니다. 아, 왕이 그 얘기를 듣고 화가 났겠죠. 감히 내 말을, 내 명령을 무시해? 누구야? 그랬을 때 왕이시여, 당신이 세운 바벨론의 각 도를 다스리게 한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입니다. 자, 이렇게 얘기하니까 이 왕이 노하고 너무나 분이 났어요. 화가 났어요. 그리고 이 세 친구들을 불렀겠죠. 자, 이 왕은 어떤 왕이에요? 당시 그 중동 지역 천하를 다스리던 대제국의 왕이었습니다. 그리고 자기 말을 듣지 않으면 다 죽여버리겠다고 한 그런 혈기왕성한 그런 왕이었어요. 이 왕이 분노하고 노한 상태에 그 세 친구를 부른 거예요. 그 왕 앞에 이 세 친구가 섰습니다. 우리 친구도 어떨 것 같아요? 무섭고 두렵지 않을까요? 자, 무섭고 이 두려운 상황 가운데 자, 이 세 친구가 어, 이 어떻게 대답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오늘 본문 말씀이에요. 이 세 친구들은 이 왕 앞에 얘기를 하는 거예요. 만일 그럴 것이면 너네들이 이렇게 말을 듣지 않았어. 어떻게 그럴 수 있냐? 내가 말을 들으면 내가 살려주겠다. 너네들의 살고 죽으면 내 손 하나 있어. 그렇지 않으면 너희를 죽여버릴 거야. 하고 얘기를 했을 때 이 세 친구는 그 왕 앞에서도 이렇게 대답한 거예요. 만일 그럴 것이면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우리 하나님, 우리를 극렬히 타는 풀무 가운데서 능히 건져내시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실 것입니다. 왕이 그렇게 말씀하실지라도 내가 믿는 하나님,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풀무 가운데서도 건져내실 것이고 구원해 주실 것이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실 분이십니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우리를 풀무 가운데서 건져내시지 않을지라도, 왕의 손에서 구원하시지 않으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기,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의 세우신 금신상에도 절하지 않을 것입니다 하고 담대하게 단호하게 말을 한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이 만약 이 상황이라면 어떻게 이렇게 세 친구들처럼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처럼 이렇게 담대하게 믿음으로 얘기할 수 있었을까요?
전도사님은 이렇게 하고 싶어요. 자, 다니엘과 세 친구들처럼 이렇게 믿음으로 담대하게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이, 이 얘기를 들은 왕은 어떻게, 어떻게 했을 것 같아요? 더 화가 났겠죠? 많은 사람들 앞에서 자신의 말을 무시하고 명령을 무시하고 지금 내가 너희, 내, 너희들의 목숨이 내 손에 달려있어. 너희들 내가 말한 대로 하지 않으면, 저 금신상에 절하지 않으면 풀무불에 당장 죽일 거야 하고 해놨는데 사람들 앞에서 완전히 무시를 당한 거예요. 더 화가 났어요. 그래서 어떻게 명령하냐면 풀무불도 뜨거워서 그, 그곳에 던져지면 타서 죽어버리는데 일곱 배나 더 뜨겁게 하라고 했습니다. 일곱 배나 더 뜨겁게 한 곳에 이 세 친구들을 던져 넣으라고 명령을 한 거예요. 자, 이 세 친구들을 끌고 가는 사람들이 있죠. 자, 이제 던지려고 끌고 갔습니다. 이 불이 얼마나 뜨거웠냐면 이 세 친구들을 던지려고 끌고 간 그 옆에 있는 사람을 불에 태워가지고 이 불, 이 불꽃에 끄슬려서 태워서 죽을 정도로 그 사람은 죽었어요. 이렇게 너무 뜨거운 거예요. 이 뜨거운 불 가운데 이 세 친구가 던져졌습니다. 우리 친구들 어떻게 됐는지 알죠? 맞아요. 이 세 친구들은 머리카락 하나 타지 않고 죽지도 않고 무사히 살아서 나오게 됩니다. 자, 이것을 본 느부갓네살 왕은 너무 놀랐어요. 이것을 본 느부갓네살 왕은 어떻게 했냐면 세 친구가 믿는 하나님을 인정하고 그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리고 이 세 친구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더 높이고 자, 그 바벨론의 도에서 이 도를 그대로 다스리게 한 거예요. 자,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이 다니엘과 세 친구들은 포로로 끌려갔어요. 아무도 없는, 아무도 모르는 그곳에서 누구만 믿고 의지한 거예요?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며 이기는 신앙생활을 한 거예요. 이렇게 다니엘과 세 친구들처럼 끝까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며 이기는 신앙생활 하기 원하는 친구는 큰 소리로 아멘 하겠습니다. 아멘. 맞아요. 그럼 어떻게 이런 믿음을 가질 수 있을까요? 네, 오직 예수밖에 없어요. 정말 나를 사랑하는 그 예수님, 예수님을 사랑하고 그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있으면 우리도 다니엘과 세 친구들처럼 이기는 신앙생활, 그 믿음을 가질 수 있습니다. 자, 우리가 믿고 사랑하는 주님이 말씀해 주셨어요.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말씀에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믿음이 있을 때 기도할 수 있고 기도할 때 믿음으로 순종할 수 있다고 말씀해 주신 거예요. 자, 그리고 사랑하는 친구들, 자, 다니엘과 세 친구도 이렇게 포로로 끌려간 그 모든 상황 가운데서 주어질 때마다, 위기의 순간마다, 정말 죽음을 앞둔 순간마다 기도했어요. 자, 기도할 때 하나님은 넉넉하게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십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들을 때마다 이 말씀을 듣고 우리도 기도하면 되는 거예요. 성령 충만 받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도 믿음, 이 큰 믿음의 사람, 또 이기는 신앙생활 할 수 있어요. 끝까지 예수님 따라 하나님 말씀 따라 순종하며 천국까지 갈 수 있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렇게 살기 원하는 친구들 큰 소리로 아멘 하겠습니다. 아멘. 자, 우리 주일학교 친구들, 빌, 아, 사, 어, 초등부 친구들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말씀 암송하고 이 말씀 암송하면서 한 주간 정말 이 다니엘과 세 친구들의 이 믿음처럼 염려하지 말고 기도와 간구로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는 거 기도할 수 있는 우리 귀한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기도할게요. 이 시간 기도할 때, 자, 이 말씀을 들었을 때 내가 아, 그렇게 살지 못했구나. 아, 이것이 잘못됐구나. 아, 이건 정말 잘못했었는데 했던 그런 깨닫게 되는 것도 있을 거예요. 이 죄는 회개하고, 자, 이 죄는 회개하고, 아, 나도 이렇게 살아야지. 다니엘과 세 친구처럼 믿음으로 순종하는 자가 돼야지. 어떤 상황과 환경 가운데서도 끝까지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 따라 천국 가야지. 이렇게 믿음으로 살기 원하는 친구들은 이 시간 그 마음을 가지고, 그 마음의 소원을 가지고 그렇게 살기, 살고 싶은 마음을 가지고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자, 기도할게요. 자, 내 안에 걱정이 있는지, 염려하는 마음이 있는지, 시기하는 마음, 질투하는 마음, 짜증나는 마음, 자, 부모님께 불순종하고 부모님이 밉고 동생이 싫고 형 누나가 싫고 하는 그런 모든 미움까지도 주님 용서해 주세요. 그리고 내 안에 정말 앞날에 대해서 불안하고 걱정되는 거, 코로나 때문에 걱정되는 것까지도 이 시간 정말 주님 나를 도와주세요. 이 마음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너무나 감사합니다. 오늘도 초등부 친구들에게 귀한 말씀 주셨습니다. 이 말씀대로, 이 들은 말씀대로 한 주 동안에 살지 못했던 거 이 시간 회개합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불안과 염려와 걱정과 염려와 시기와 질투와 정말 부모님을 향한, 우리 가족들을 향한 사랑하지 못한 모든 마음까지도 주님 용서해 주세요. 이제는 들은 말씀대로 살기 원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걱정하지 말고 정말 믿음으로 하나님 말씀 따라 순종할 수 있는 그 힘과 능력을 우리 모두에게 허락하여 주셔서 이제 앞으로 어떤 상황과 어떤 환경과 어떤 일이 벌어질지라도 내가 마음을 정하고 뜻을 정하여 하나님 말씀 따라 순종하며 예수님 따라 오직 예수님만 사랑하며 천국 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도와주시고 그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시고 그 믿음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을 한 주 동안 지키시고 보존하여 주시고 코로나십구 가운데 지키시고 보존하여 주시고 주님 앞에 기도하며 성령 충만한 한 주간의 신앙생활하며 다음 주에 또 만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 영광 받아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박수로 하나님께 영광 올리겠습니다.